트럼프 트레이딩이 있는 반면 머스크 트레이딩 있을 거 아닙니까? 여기에서 위성 관련주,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위성도 되지만 조선 기자재도 되는 태웅, 우리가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 집중해 드렸고, 얘는 또 만 오천 원 정도 오면 또 비율 매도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위성 관련으로 스페이스 X로 해갖고 이노스페이스 이만 오천 원 돌파 때, 에이피 위성 지금도 사도 되고 만 칠천 원 돌파 때, 여기서는 에이치브이엠만 백 퍼센트 다 팔아드렸습니다. 안 빠진 종목 중에 쌍봉, 오히려 에이치브이엠 판 거는 컨택, 컨택, 컨택도 만 삼천 원 돌파할 때까지, 루미르, 루미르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 올 때까지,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직전 고점 돌파할 때까지, 요 만 삼천삼백 원입니다. 여태 만 삼천 원 팔아갖고 구천 원, 만 원 사이에 재매수해드린 종목입니다. 그러니까 우주항공하고 우크라이나 재건, 그리고 취임식 이후에 푸틴과 정상회담이 속도전으로 내는지 그 끌개 연골고리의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하고, 이미 조선과 조선 기자재는 어, 너무 많이 급등했습니다. 그래서 현금화시켜서 우크라이나 재건주하고 우주항공주로 이동하는 그런 전략적인 어, 차별화 전략을 권해드립니다.